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믿고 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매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가 이제 유다 시드기야 왕에게 바벨론의 멍에를 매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는 장면입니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바벨론 왕을 섬겨야 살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는 방법에 대해 깨달은 부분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십이에서 십삼 절이죠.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실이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민인 유다 그 왕이 이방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섬긴다는 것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자존심 상해 보이는 일이라도 나의 알랑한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과거에 내가 호기 있게 선포한 말과 나는 남들과 다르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환경이 다른 길로 계속 가라고 몰아가는데도 자신의 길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자기 자존심을 꺾기 싫어서 가족들과 자기 자신과 백성들을 다 도탄에 빠뜨리게 하는 것이죠. 십삼 절에 어찌하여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어찌하여라는 단어는 예레미야가 그럴 이유가 없다라는 답을 끌어내기 위한 수사학적 질문을 시작하는 단어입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더라도 유다가 굳이 언약적 저주에 해당하는 칼과 기근과 염병의 죽음을 자초할 이유가 없죠. 자존심을 꺾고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멍에를 메고 바벨론 왕과 백성을 섬기면 저주를 피할 수 있는데 그러지 않으니 탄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주변의 영적 지도자들이 하는 권고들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모든 사람들이 yes할 때 자신은 no 하는 것을 무슨 역사적 사명, 자신의 고매한 신앙의 색깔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특별한 상황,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yes 하는데 나만 no 해야 되는 그런 특별한 상황은 매 순간 오는 게 아니고 또 그 사람에게만 오는 것도 아닙니다. 혹시 내가 고집하는 것이 나의 자존심 때문인지 정말 하나님의 뜻 때문인지 우리는 자기 자신을 잘 점검해 봐야 합니다.
신앙이라고 포장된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가족도 백성도 계속 도탄에 빠지게 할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성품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이 있어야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습니다. 지금 거짓 선지자들의 주장이 무엇입니까? 십사 절이죠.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멋집니까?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보호하십니다. 소망이 있죠? 그렇게 우리의 귀에 달콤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으나 그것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 거짓이라고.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항상 거짓은 아니죠. 그러나 어떤 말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말은 내 귀에 소망을 주고 달콤하다고 하더라도 거짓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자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지금 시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된 불순종의 징계로 포로로 잡혀가야 하는 그러한 시즌입니다. 이 고난의 시기에 트레이닝 받아야 할 것을 마땅히 감당해야 하는 그런 때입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대해서도 섣부른 낙관론이나 무책임한 장밋빛 희망만을 노래하는 이야기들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고난은 고난이죠. 재난은 재난입니다. 이 재난의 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시는 것, 우리의 신앙 가운데 있는 거품들, 진실하지 못했던 우리들의 행실, 그 모든 것들을 돌이키고 진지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말세의 때 우리 주변에 우리를 미혹하는 말들이 많이 있어요. 페이크 뉴스도 너무 많습니다. 예레미야가 오늘 전하는 이 짧은 본문에 거짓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십사 절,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십오 절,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십육 절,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라.
심지어 거짓을 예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도 그렇게 겁없이 전하기도 합니다. 자기 맘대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들먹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우리가 듣고 싶은 것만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오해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실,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에 대해 오해하지 말고 우리의 귀만을 즐겁게 하는 그러한 거짓, 어, 거짓 예언을 어, 잘 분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거짓 예언과 참 예언 구별할 것인가? 이 그 사람의 행실, 그 말하는 메신저의, 그러니까 메시지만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메신저의 삶, 그 열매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특징은 거짓을 예언하는 자들은 삶에 실제적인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십팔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시작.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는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성전에 남은 기물들이 이 참선지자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그것도 다 옮겨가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죠. 다시 그때 가져올 것이다 그러지만 이 거짓 예언자들은요, 그 성전 기물 그거 뺏기지 않을 것이다, 가지 않을 것이다, 그 백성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남은 성전 기구들은 바벨론에 옮겨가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는데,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 좋게, 어, 듣기, 듣기 좋게 마, 듣기 좋은 말을 지금, 어, 지어내고 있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부도가 나가지고 집에 이제 있는 물건들도 다 막 옮겨가게 생겼는데 어떤, 어, 사람이 와가지고 절대 그거 안 옮겨갈 것입니다. 어? 기가 막힌 기적이 일어나서 반전이 일어나서 그런 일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 얘기 듣고 싶죠. 어, 그거 다 뺏겨도, 어, 그 칠십 년 동안 잘 견디십시오. 지금은 그런 때입니다. 이런 얘기하면은 불난 집에 부채질 하나? 나한테 해줄 말이 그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지금 거짓 선지자들, 그 성전에 남은 기물들 옮겨가지 않을 것이다. 얼마나 백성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을 지어냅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기도가 없어요. 그들의 삶에 기도도 없으면서 그런 말을 지금 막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에 남은 기구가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않기를 선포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마음, 어떤 동기에서 지금 비롯된 겁니까? 그들의 마음이 여호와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의 안위를 위해서, 정말 지금 이 세상이 너무 풍전등화 같고 바벨론의 그런 위협 가운데 있지만 정말 하나님의 영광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성전을 보호해 주세요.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정말 간절히 기도하겠죠. 간절히 기도하겠죠. 코로나십구에도 우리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세요. 정말로 이 시기를 통해서 교회가 정결케 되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히 기도하겠죠. 우리가 삼육구 기도 또 필사하면서도 기도 이렇듯이 우리 공동체가 기도하듯이 그런 기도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여호와께 구하지 않았다. 십팔 절에 어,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 아니냐? 근데 안 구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들은 이런 간절한 기도 없이 그저 백성들이 듣기 좋은 희망의 말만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열매로 알리라. 우리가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한다고, 내 귀에 달콤한 말을 한다고 그 말만 덜컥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 말을 전하는 자가 평소의 삶 속에 진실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임재 가운데 그 말을 전하는지, 그리고 성령의 아름다운 인격적 열매를 맺고 있는지, 그 열매를 통해 그 메시지의 진위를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조금 어 저 사람 좀 성품이 그래도 과격해도 그게 그게 계속 그런데도, 한 번 실수가 아니라 계속 그런데도 아이 뭐 하는 말이 옳으니까 그건 좀 넘어가지? 그건 아니죠. 성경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신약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라는 것은 예언의 은사, 신유의 은사, 방언의 은사, 그 모든 카리스마틱한 은사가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은 성령의 인격적 열매라는 테두리 안에서 발휘되어야 됩니다.
고린도 교회가 여러 은사들이 활발히 일어났어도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를 소개하지만 가장 좋은 것을 너희에게 소개한다 하고 십삼 장에 사랑의 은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저 말이 좀 괜찮으니까 좀 저 사람 그렇게 어? 그 뭐 분쟁이 일어나고 또 분열이 일어나고 과격하고 어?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은데 무례, 무례히 행하고 그래도 그래도 그냥 넘어가야지, 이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모든 기준을 성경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주변에 아무리 여러분이 듣기 좋은 말을 할지라도 그 사람의 삶에 진실한 기도가 있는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완벽한 사람은 없겠죠. 그러나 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하고 그 인격적 삶 속에 변화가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 너무 귀한 교훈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여러 가지 페이크 뉴스가 난무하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는 서울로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지 맙시다. 여러분, 어쩌면 이게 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크고 생각할 거리가 많아요. 어쩌면 이 바벨론 왕에게 그에게 순복하고 멍에를 맨다는 거 되게 치욕스럽고 막 신앙을 파는 것 같고 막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진짜 정말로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어떤 신앙적인 기준을 지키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정해놓은 선포와 내가 정해놓은 기준과 주변 사람이 나를 신앙 좋다고 말하는 것에 대해 그것에 갇혀가지고 정말 이 흐름이 그게 아닌데도 선지자나 주의 종들이 이렇게 이렇게 조언을 하고 말씀을 전하는데도 내 고집을 꺾지 않고 사복음서가 아니라 내가 복음으로 이렇게 그 고집을 부리는 그러한 영역은 없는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진지하게 우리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자비와 공의의 균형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명심합시다.
달콤한 사랑의 말 다 괜찮아. 너 어, 청년의 때 그럴 수도 있지. 계속 죄를 짓고 계속 타락했는데도 그런 말만을 듣기 좋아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은 트레이닝의 기간도 만드시는 것이죠. 그럼 그 시간은 그 기간을 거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열매로 압니다. 성령의 인격적 열매와 진실한 기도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고 또한 소위 선지자라고 하는 자들의 그 메시지를 잘 분별하는 서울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오늘 새벽에 정말 내 뜻이 아니라 내 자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 그리고 제가 진실한 기도생활, 성령의 아홉 가지 인격적 열매, 그 열매 맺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러한 기회를 주시네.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주께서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내 고집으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내 자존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모든 사람을 도탄에 빠지게 하지 않도록 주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 더욱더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능력 가운데 아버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아버지 바르게 듣고 바르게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정말로 공의의 하나님, 또한 하나님 아버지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균형 잡힌 속성을 하나님 아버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더욱더 하나님 내 삶 속에 진실한 기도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아홉 가지 인격적인 열매를 하나님 아버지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귀에 아버지 들리기 좋은 말만을 한다고, 아버지 감정을 고양시킨다고 하나님 아버지 그 의견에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지 않도록 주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바르게 분별하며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처럼 아버지 정말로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꼭 필요한 시기에 우리에게 적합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께서 하나님 도와주셔서 내 기준과 내 자존심이 정말 기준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의 기준을 잘 쫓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지만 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다스리고 우리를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트레이닝의 기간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 이 시기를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기에 우리가 되돌아보아야 할 삶의 영역들, 또 훈련받아야 할 우리의 삶의 영역들을 잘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페이크 뉴스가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소위 선지자라 하는 자들이 여기저기서 들끓을 때 그들의 진실한 기도의 삶과 또 인격적 열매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우리 안에 진실한 기도와 성령의 인격적 열매를 항상 맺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큰 은혜 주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예고부터 가스펠 청년부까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가 또 말씀을 듣고 또 한 줄 묵상을 하고 또 필사를 하고 말씀 앞에 있습니다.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일 설교를 위해서도 여러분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각 가정에 또 심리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 생각나는 영혼들이 있다면 중보해 주시고요. 또 가스펠 프로젝트가 이제 사 주차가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그러한 영혼들, 지금 길거리에 핏덩이처럼 영적 케어를 받지 못하고 있는 그 영혼들에게도 영적으로 우리 서울로 공동체가 케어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주께서 아버지 우리 예고부터 하나님 가스펠 청년부까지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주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다음 세대들이 아버지 주님 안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주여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바른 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여 하나님 주만 바라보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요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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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땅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정말 성경 통독, 성경 필사, 한줄 큐티, 아버지 여러 가지 아버지 가스펠 프로젝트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셔서 아버지 아버지 내가 또한 기뻐하고 기뻐한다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고백들이 아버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길거리에 핏덩이 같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들 그 영혼들을 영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